근데요, 옹아는 오대아가 더 좋아. 가을이야 듣나봐봐. 빵빵빵빵 거는데 또. 안녕하세요. 아유.
네, 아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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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아, 네, 안녕하세요.
명성당이라고 해. <laughs> 안녕, 나도 명성당이라고 해.
아, 너무 웃겨.
<laughs> 나 원래 이 텐션이야, 진짜야.
아, 진짜요.
안녕, 나는 명성당이라고 해. 꺼둘 거야, 내가.
아니, 아니, 선생님, 그만, 그만하시고. 제가 요즘 눈길 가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사주 봐달라고 왔거든요.
자, 저번에 남자친구랑 헤어졌다며.
아, 네, 헤어졌어요.
벌써? 벌써? 아씨, 나 눈물 나네.
아, 하지 마세요.
황당해. 그래, 앉아서 들어.
아, 제가, 아, 제가 사주 가져왔어요.
어.
사주 구십오 년생 십일월 구일이요. 이 사람, 네, 좀 봐주세요.
이 사람한테 관심 있다고? 좀 힘들겠는데? <laughs> 좀 힘들겠는데?
왜요? 왜요?
이 사람은 주변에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응. 아, 진짜요?
엄청 많은데? 수줍음도 많고 되게 조용한 성격이야. 하지만 조금 마음은 보여지는 것과 달리 조금 마음은 다소 따뜻해.
음.
조금 정이 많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정이 많은데 감각적이고, 이 사람 지금 무슨 일해?
어, 그냥 이것저것 해요.
혹시 예체능해?
어, 네, 예술, 예술 계통.
이렇게 예술계 쪽, 어, 예술계 쪽 이런 쪽으로 조금 일하시는 직종을 갖고 있어.
네. 네, 맞아요.
이 사람이 소심한데도 본의 아니게 사람들 앞에 나서야 돼. 만인들한테 주목을 받아야 되는 사주거든.
네.
그래서 이 사람이 되게 지금 승승장구 올라가는 사주야. 이 사람이 지금 되게 어린 나이잖아. 사실은 스물여섯이잖아. 근데 더 어린 나이에서부터 이 사람은 초년 때부터 이 사람은 조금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몰두를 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조금 집중을 해서 이 사람 조금 이른 나이에 성과운이 있어.
네.
이 사람이 열여덟, 열아홉 이럴 때부터 되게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주목을 받고 찬사를 받아.
음. 음.
막 이 사람 본데 내가 뭐 있잖아? 있잖아? 있잖아요. 나오, 나, 나, 오, 요 왔어요.
아, 동자 왔어요.
어? 나, 어, 나 배땅에 왔어요. 배땅 왔는데, 옹아야, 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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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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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오 해요.
어, 연예인 해야겠네.
맞죠? 오, 오, 오게 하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음.
오, 옹아야, 다 땡겼어. 어, 옹아야, 다 땡겼어.
잘생겼어, 잘생겼어요.
다 땡겼어. 다 땡기고 탁해.
음.
탁해. 탁해도 나 보장에는 너무너무 옹아, 너무 좋아. 어? 옹아 같이 놀고 싶어. 옹아 어딨어? 옹아 데리고 와. 옹아 데리고 오면 내가 돈 다 받을 거야.
<laughs> 아,
나 똑똑한 소리 다 해줄 거야.
아, 또 잘생긴 엉 왔다고.
응? 어, 나 더 땡기는 영화 엄청 좋아해.
도,
옹아 오게 보는데 오당 근데요. 일단요 근데요.
음,
원래 인기 많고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주목받는다 때는요.
음.
구설이 많다 그랬어요.
구설.
응, 옹아는 남자잖아요. 남자한테 이성, 여자한테 구설이야 조심하다 그랬어요.
음, 음, 이성 문제 조심하라.
응, 응, 오게 내가 아닌데 나는 억울해 죽겠는데 오, 옹안 자꾸 이렇게 억울해 죽겠는데 이렇게 근데 옹안 타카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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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음,
근데요 옹안 오디아가 더 좋아. 가을이야 듣나봐봐 빵빵빵빵 거는데 또 따따따따 비행기 타고도 어야어야 만다나 된다 그랬어요.
해외로 많이 다닌다?
응, 어, 그러니까 오야 이거 넘어지고 이렇게 아야 하는 것만 조금 조심하자 그랬어. 그것만 괜찮으면 영화는 지금 탄탄대로 빵빵빵빵 뚫려있어. 근데 엉아가 갑작스럽게 안 하고 싶어.
음,
갑자기 안 하고 싶을 때 있어. 왜? 바꿔야 될 때 있어. 나 다른 거에 관심이 있어. 어?
다른 분야에?
내, 어, 다른 거에 관심이 있어. 엉아 이렇게 스물일곱, 스물여덟 이렇게 되는 해는 나 바꿀래 하고 있어.
음,
그래서 내 거 잠깐 내려놓고 다른 거에 한다고 됐어.
우리 동자 혹시 방탄소년단 알아요?
누나, 빵!
비티에스.
이거 방탄유리야 이 개새.
빵!
방탄소년단이라고 이제 우리나라랑 해외에 굉장히 유명한 그룹 아이돌 가수가 있어요.
아!
비티에스.
어, 나, 난, 나는 있잖아?
음.
티비를 안 보고 살아. 아, 여기서 나이가 들통날 것 같아.
방탄소년, 아니, 선생님 방탄소년단을 모르세요?
어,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아, 나 미안해.
그룹 아이돌이에요. 막 해외에도 많이 다니고, 음, 들어봤죠?
어. 아니야, 어, 들어봤어. 남자, 남자, 남자.
네, 나- 남자 그룹 아이돌.
어, 남자.
사실 이 사주가 거기 중에 한 명의 사주거든요.
아, 나 근데 나랑 다 돈 떨어진 싫어서.
근데 좀 잘 될 것 같나 봐요. 아까 동자 말씀해 주시는 게.
어, 있잖아? 우리 동자는 진짜로 기분 좋으면 나오는 애거든.
음.
<laughs> 기분, 아까 근데 모르는 얘기하니까 쑥 들어가잖아. 어, 나, 난,
아유, 저- <laughs> 그러네요. 아, 동자가 잘생긴 왕아 보니까, 보니까 나왔나 보다.
어, 모르는 얘기가 쑥 들어가잖아. 어, 잘생긴 이쁜 사람도 엄청 좋아해. 어, 엄튼 내가 이렇게 봤을 적에 이 사람은 사주가 어린 나이에서부터 되게 고생을 많이 한 사주거든?
음,
내가 한 가지를 꾸준히 노력을 해서 파운 사주야. 파운 사주에 내가 찬사를 받는 사주셔.
음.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 한 이, 삼 년 내로는 이 사람이 직종의 변화를 또 가질 것 같아.
아, 아까 동자가 말했던 다른 일을 하겠다.
음. 어, 다른 쪽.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지금 가수라 그랬잖아.
네.
연기가 됐든지 작사, 작곡이 됐든지 조금 뭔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걸 살짝 내려놓고 다른 방향으로 또 생각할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런 쪽으로. 음. 근데 이, 이 그룹이 올해 앨범을 또 신규로 내거든요.
음. 아.
음, 그거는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어, 늦여름, 막 초가을 이 사이 있지.
음, 요.
이 사이가 너무 좋아. 이 사람의 운기가 너무 좋아. 그때쯤에 이 사람이 정말 바쁘다 바쁘다 막 내가 보는 거 막 해외도 막 나가.
음,
막 비행기도 막 타고 다니고 하루가 바빠.
음,
이십사 시간이 짧은 사람이야.
음,
조금 올해는 내가 잘 될 거라고 봐요. 다만 조금 이성적인 부분에서는 구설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의 의도와는 다르게 조금 구설이 많을 것 같아요. 방탄소년단 여러분들, 어? 팬분들, 아휴, 내가 몰라서 죄송해요. 여기에서 연식이 나오는 거야. <laughs> 근데 올해 뭐 앨범 낸다면서요. 앨범 내는 거 잘 되길 바라고요. 오늘 마무리 이렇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올해, 오늘 우리 영상 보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죠? 어, 우리 조금 힘내봅시다. 알았죠? 나중에 그러면 내가 이벤트도 할게.
오, 이벤트 기대할게요.
<laughs> 어, 알겠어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